갖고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동유머 이런 거 있어. <laughs> 동경 유학생 모임 해가지고 동유머 사이트를 막 보는데 어머, 그 카페 아르바이트생을 구하는 거야. 냈어 이력서를. 근데 연락이 안 오더라. 너무 재밌게 일을 하는 거야. 너무 재밌지? 근데 연락이 안 오더라. 어, 뭐 떨어졌나 보다. 근데 일주일 뒤인가 이 주 좀 안 되게 연락이 전화가 왔어. 오세요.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에 간 거야. 그래서 면접을 봤어. 근데 <laughs> 면접 봤는데 막 트렌치코트 입고 막 이렇게 갔어. 그 텐조했던 사람이 나한테 아니 왜 근데 매니저 하시다가 갑자기 바로 오시게 된 거예요? 막 이러는 거하고 내가 아 솔직히 전에 가게에서 일하면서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좀 웃으면서 일하고 싶어서 아르바이트부터 시작해도 괜찮으니까 좀 웃으면서 일하고 싶어가지고요 그랬어. 못 해본 경험 같은 것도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아 그러세요? 그랬더니 날 뽑았지. 안 뽑을 리가 있니? 뽑혀가지고 이제 말단 아르바이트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야. 시급 받으면서 일하게 된 거야. 맨날 월급 받으면서 일하다가 내가 말도 잘하고 막 이러니까 어머 이제 요물이 들어왔다면서 어, 물건 들어왔다면서 일하는 사람들 다 나보다 어린 친구들이었는데 다 막 언니 언니 너무 잘해주고 다 친절하고 그래서 여기 이 가게에서 일하길 너무 잘했다 막 하는 거야. 근데 밤에 일하니까 좀 피곤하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는 거야 일하는 게. 사람 관계에서 막 지쳐있다고 여긴 다 친하고 막 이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. 막 너무 재밌게 일하고 있었는데 금요일이었어. 광고. 그 돼지 콜레랑 남편이 들어오는 거야. 우리 사장님이랑 친한 거야. 저기 못 가겠는 거야. 내 귀가 되게 좋거든. 귀에서 말해. 제가 왜 여기서 이래? 오빠 쟤 잘라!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래? 왜 이렇게 된 거야? 난 그 테이블 아예 가지도 않았어. 이렇게 있는데 사장님이 날 부르는 거야. 무슨 일이냐고. 끝나고 나선가? 어서 그 사람 나갔어. 나가서 다행이다. 그래서 막 테이블을 치고 있는데 갑자기 돼지 콜레라가 혼자 내려오는 거야. 그래갖고 뭐야? 그러면서 이렇게 딱 말았어. 그랬더니 야, 너 왜 나보고 인사 안 하냐? 나한테 이래. 그래갖고 내가 인사했는데 아까 못 들으셨어요? 그랬더니 안 한 거 같은데. 그래서 아 못 들으셨나 보다. 아까 했습니다. 라고 했어. 거긴 가게니까 난 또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분란을 일으키면 안 되잖아. 반말을 하더라고. 나한테 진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하는 거야. 야, 이 어? 너 이 바닥에서 일하지 마. 여기다 여기 사장이랑 친해. 막, 막 이러면서 상욕을 나한테 막 하는 거야. 그래서 왜 욕해요? 욕하지 마요. 내가 막 이랬어. 그랬더니 이 가게는 손님한테 이지랄 하나 해? 막 이러면서 나한테 막 너무 천박한 욕을 막 하는 거야. 나한테 손님 다 있는데. 그러니까 우리 스태프들도 막 놀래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. 그래갖고 내가 막 이러고 있다가 야, 너 내가 너 잘라라고 할 거야. 너 잘릴 거야. 막 이러면서 쌍욕을 하고 나가는 거야. 그리고 내가 부엌에 들어가서 울면 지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제 아무렇지 않게 막 이렇게 그걸 막 닦고 부엌에 딱 들어갔는데 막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. 어, 눈물이 나기 시작하는 거야.
왜냐면 왜 이렇게 욕을 먹어야 되는지도 몰라, 모르겠고, 그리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고, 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속상한 거야. 너무 뻘쭘한 거. 막 그 여동생이 언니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저 미친년 뭐야 해서 막 내 편을 들어주는데 이 마음도 너무 고마우니까, 원래 알지. 너무 슬픈데 누가 달래주면 너무 막 더 막 서러워지잖아. 그래서 고마워 미안해 막 너무 일하는데 방해준 것 같아. 내가 뭔가 민폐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, 이 가게에. 그래서 아 여기도 그만둬야 되나 이러면서 막 내가 막 엄청 울었어. 그러고 나서 사장님이 딱 들어오는 거야. 무슨 일이야? 그래. 그래서 내가 사장님 제가 그만두겠습니다 그랬어. 그랬더니 아니 그러니까 무슨 일인데 갑자기 왜, 왜 그래 왜 무슨 일이야 막 이래. 저는 제가 그만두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사장님도 저분들이랑 친한 것 같은데 제가 괜히 여기서 제 입장을 말하면 사장님 입장만 난처해지실 거고 어, 중간에서 이간질 시키는 것 같으니까 그냥 제가 그만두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야 너 나와봐. 야 짐 싸. 야 얘 오늘 퇴근한다. 그래서 날 데리고 나갔는데 다른 바로 이제 데려가신 거야. 술을 사주시더니 무슨 일인데 그래서 다 처음부터 말을 했지. 저 월급도 못 받고 그냥 거의 쫓겨났어요. 그게 안 좋게 그만뒀는데 사장님이랑 아시는 분인지는 몰랐습니다. 그랬더니 너 왜 울고 있었어? 그러는 거야. 아니 그 여자가 들어와가지고 저한테 다 말했어. 막 저한테 쌍욕을 했어요.
저도 솔직히 억울한 면이 아예 없지 않은 건 아니라서.
그리고 제가 가게에 민폐인 것 같기도 하고, 아 그때 생각하니까 좀 울컥하네. 그냥 저는 이 여기서 일하는 거 너무 재미있는데, 야 재밌으면 일해 괜찮아. 야 월급 못 받았어? 씨, 월급 왜 안 줘? 막 이러면서. 나는 제가 갑자기 뭐 물건 놓고 왔다 그래가지고 물건 가지러 간다고 내려갔다는 거야 혼자. 그 돼지꼴레라가 내려갔더니 너한테 그렇게 욕하려고 얘가 일부러 내려갔구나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사람들도 있고 애들도 있는데 제가 너무 금요일인데 너무 죄송해요 그랬더니 아니야 아니야 그런 사연이 있는지 몰랐네. 내가 이제 알았으니까 괜찮아 괜찮아. 너 우리 가게 이제 안 오게 할게 막 이러면서 막 나 달래주시는 거야. 어 그래서 그 가게에 내가 이 가게에 내 뼈를 묻어야겠다 <laughs> 이러면서 어 알고 보니까 되게 내 주변에 엮인 사람이 많더라고. 그 여자가 전에 캬바쿠라 그런 술집에서 마마를 했었다는 거야. 주변 사람들이 다 그래. 성격 엄청 드세고 막 싸가지 없고 칭찬하는 사람이 없더라고. 주변에 다 막 욕하고 막 그러던데. 같이 막 일하는 사람들도 막 욕, 나한테 와가지고 막 욕하고 막 그러더라고. 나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막 주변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나한테 막 그, 그 여자 얘기를 하는 거야. 나 한 개도 안 궁금한데. 그래서 그 남편분이 있는데 뭐 남편이 되게 많이 참고 산다고 막 그런 말도 있었고 별로 관심 없어. 근데 되게 몇 번 많이 마주쳤거든? 나한 척 안 하더라고. 나도 아는 척 안 했지. 근데 웃긴 게 뭔지 아니? 씨, 광고. 근데 웃긴 게 뭔지 아니? 씨, 알고 보니까 나보다 한 살 어린 거야. 난 당연히 나보다 나이가 많을 줄 알았어. 와꾸가 나보다 한 살 어린 거야. 알고 보니까 나랑 동갑인가 한 살 어린가 그래. 나한테 그렇게 반말을 쳐 싸제낀 거야 나한테.
전 당연히 저보다 나이가 많을 줄 알았죠. 그 나도 막 나갈 때 막 나도 아 지랄이야 나가 내가 막 이랬었고 나도 짜, 짜증나니까 막 어 나가 왜 남의 가게 와서 똥 뿌려 말하면서 나도 막 했는데 그것도 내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. 죄송합니다 사장님. 제가 그렇게 끝까지 참았어야 됐는데 저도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랬습니다. 몇 번 마주쳤어 지나가다가. 그 나는 내가 막 이렇게 화장하고 막 예쁘게 막 이렇게 주변에 막 잘생긴 아이돌이랑 막 이렇게 막 하고 가면 걔는 막 거의 또, 또 파자마 입고 걸어다니고 막 그랬지 뭐. 아우 짜증났어. 되게 엄청 짜증났어. 근데 아직도 그 사람은 날 싫어할걸? 보면은 막 막 이럴걸? 이 영상을 보면 진짜 오해라고 말하고 싶네요. 그, 그 이렇게 하는 제이년 그년이 제일 문제였던 겁니다. 그 제이년 너무 어렵지 않냐? 내가 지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걸 진짜 나쁜 년. 그냥 벌 받을 거야. 그냥 나중에 잘렸다고 듣긴 했어요. 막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막 아, 걔 때문에 너무 짜증나서 미치겠다면서 막 우리 가게 놀러 왔었거든. 그 가게 사람들이 우리 가게 놀러 오게 된 거야. 근데 거기 일하는 애 중에 좀 직급이 높은 애가 나랑 친한 여, 여동생이었어. 이제 걔랑 같이 왔는데 걔는 이제 내가 바에서 일하니까 나를 좀 밑으로 깔보는 거야. 여기에서 일해요? 막 이래. 이제 화장품 가게 정직원 됐다면서 어, 난 화장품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, 너는 바에서 일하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난 지금 너무 행복하게 일하는데 일부러 더 재밌게 놀았어. 막 아, 너무 까르르 까르르 막 이러면서 놀고 막 그랬는데 거기 같이 한 남자 오빠가 어떻게 알아서 어 옛날에 같이 일했었어. 내가 매니저 할 때 걔 그냥 스텝이었지. 내가 그랬더니 아 그래? 그래서 나중에 걔만 빼고 또 그 멤버가 놀러 온 거야. 걔가 왕따였던 거야. 그러니까 은따. 대놓고 따는 못 시키고 은따였던 거야. 알고 보니까 일도 더럽게 못하는데 처먹기는 더럽게 처먹고 그 걔가 식탐이 되게 많았거든. 식탐이 엄청 많았어. 막 누가 먹고 있으면 <laughs> 막 이러면서 막 뺏어 먹고 막 이빨에 막 뭐 끼고 막 내가 이빨 좀 빼고 와. 너 화장품 가게에서 일하는 애가 이빨도 안 닦고 오니? 빨리 딱 빼고 와. 막 이러면서 내가 막 그런 적 있었거든. <laughs> 그래서 막 누가 간식을 싸오면은 그거를 막 우걱우걱 먹고 막 이랬었어. 그것 때문에 애들이 더 싫어했던 거야. 식탐 때문에. 나는 그냥 에이 그래 유학생이고 그러니까 배고플 때지. 난 이해했는데 막 먹으면서 막 말하고 막 불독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맨날 이래.
배고파.
누가 좋아하겠니? 그러니까 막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걔 진짜 그만뒀으면 좋겠다고 자르고 싶은데 데콜이랑 친해가지고 데콜한테 막 싸바싸바를 엄청 한대. 그래가지고 못 자르고 있다고 막 이러면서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지 왕딴 거 모르고 또 지 혼자 가게 와가지고 비싼 칵테일을 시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너 이거 사 먹어도 돈 되니? 그랬어. 많이 먹더라고. 술을 막 위스키 먹고. 너 이거 사 먹어도 돈 되니? 그랬더니 아 그럼요. 저 정직원에서 월급 받잖아요. 막 이러면서 언니 서비스 안 줘요? 네가 뭘 시켰다고 서비스를 줘. 막 이러면서 <laughs> 서비스 안 줬죠? <laughs> 양심도 없지 않니? 어떻게 내 면전에 대고 내가 일하는 거 알면서 어떻게 또 혼자 놀러 올 수 있니?
언니 서비스 안 줘요?
그러면서 우리 같이 일하는 남자 스태프한테 어머 저 오빠 너무 잘생겼다 막 이러면서 같이 일하는 그 남자애가 아 짜증난다면서 왜 저래 막 이러면서 나랑 같이 일하는 애가 곡뱅이 태양 씨랑 좀 닮았었거든. 그래가지고 막 인기가 많았어 여자애들한테. 근데 이제 내랑 나랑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은 그 여자의 실체를 아니까 너무 최악이었어 그때. 근데 그것 덕분에 내가 그 바에서 일하면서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알아가지고 음 바에서도 힘들긴 했는데 <laughs> 사람 때문에 힘든 건 없었어. 바에서는 너무 다들 아 힘든 거 있었긴 했구나.
어쨌든 되게 좋은 사람들 많이 알았고 되게 행복하게 일했어. 와바에서 일하면서. 물론 여러 가지 힘든 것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냥 진짜 다 의리로서 모든 게 용서 가능했다는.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 바에서. 내가 거기서 결국 텐조 달고 나왔지. <laughs> 텐조 하기 싫었어. 그만두고 싶었는데 <laughs> 못 그만뒀어. 그래서 부텐조 하다가 텐조까지 찍고 나왔죠. 거기서 한 삼 년 일했나? 지금도 놀러 가면 다 아는 사람들이야. 어, 그 바에서 연예인도 되게 많이 봤고 되게 재밌었어. 재밌게 일했어. 좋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얻었어, 그 바에서. <laughs>